저는 한식과 사찰 음식에 관심이 많은데 이를 어떻게 알릴까 고민을 하다가 학교에서 창업 프로그램 좋은 게 있다고 하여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
제가 호주에서 미트파이를 먹고 왔는데요. 그게 한국인 입맛에 너무 잘 맞을 것 같고 한국에 제대로 미트파이를 하는 곳이 많이 없어서 저희가 창업하게 됐습니다.
메뉴 교육이나 운영 교육 등 기본적인 창업 교육을 받고 있고 홍보 마케팅팀에서 홍보를 진행해 주시기도 하고요. 가게를 빌려주시는 것만으로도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
사실 처음에 창업할 때 정말 막막하거든요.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고 이제 도전과 열정만 있다면은 진짜 10년 걸릴 거 한두 달 안에 할 수 있는 그런 도움을 받거든요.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도전?
애정?
희망?